사과도 먹었고. 그 뭐야, 부적? 부적이었나? 부적이었죠 방금. 액막이 정확한 타이밍에 회피하면. 이거 지속효과야? 아, 이거 지속효과네. 이거 쓰자. 어차피 회복 잘 안 하잖아. 어차피 회복도 잘 안 하는데.
Sindri said Mother was a warrior.
야, 회피해가지고 시간 느리게 한 다음에 존나 패면 되지.
Was she in a war too?
Of a sort. Her family was decimated by hostile rivals, and she alone survived. She walked the warrior's path, but her war was to live on, to brave an unforgiving world alone. We will continue.
Father, the pillars and ring form an elvish rune.
음? 그럼 해봐.
What does it ask?
Without me or within me, death is sure. Yet within you, I am life most pure. Yep, it's water, all right.
근데 왜 이렇게 얘가 빈정상한 것 같이 행동하냐? 야, 근데 여기 한 바퀴 싹 돌아가지고 다 먹을 거 다 먹었다. <laughs> 일단 그 전설 상자인가? 아, 영역의 균열 발생지 또 있네? 뭐야? 너 또 왜 그래?
Boy!
It was the voices again, but different voices. Less angry. They were asking for help.
We are here for the light. I do not care who they are, nor what they want.
You never care about anything.
You have something to say?
No.
이 아들 빈정상했다.
Luger.
너 문이 열리네요.
What's happening?
이것이 바로 그 뭐야, 노아의 기적인가?
Whoa, look what we found.
<laughs>
Father,
Yes.
아, 노아가 아닌데?
the voices I heard, it was hard to make out, but way in the back I'm pretty sure I heard Mother.
뭐지? 모르겠다. 기억 안 난다. 예, 내가 말했는 게 정확한 건지 아닌지도 나 모르겠어.
That is not possible.
But I know what I heard.
Atreus, enough.
He looks different. Look at those horns.
Behind me, boy.
That can't be good.
어허. 갑자기 나타나서 뭐하는 짓입니까? 아, 모세의 기적이에요? 죄송해요. 기억이 안 났어. 노아의 방주가 생각날 뿐이었어, 그때. 어, 시바크. 아! 아, 이거구나. 영역 전환이.
요런 거였구나. 요런 거였구나. 아! 반짝이! 잘 가시고. 반짝이! 얼어버리지롱. 아. 잘 가세요. 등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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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떼기 아파, 등떼기 아파, 등떼기 아파. 아, 진짜 열불나네. 잘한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저씨 뒤질라고 환장했나. 빠. 타탓. 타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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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아, 힘들었어. 맨날 힘든 것 같아.
Stay away from those cages.
Wonder why they're locked up.
Be ready.
What?
응? 안녕? 너 왜 거기 있니? 왜 거기 계셨어요? 왜? 그쪽에 있으셨어요? 왜? 나한테 뚜껑 맞기 전에 나오지 말았어야지.
Hope that was worth it.
아, 맞다. 이거 하는 방법이 그거였지? 오케이. 자, 일단은 요거를 던집니다. 그러고 여기에서 당깁니다. 완벽. 과연 이 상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룬. 샤치의 발톱. 작은 수직 파동을 날려 중간 정도의 서리 데미지를 준다. 오케이. 어? 뭐냐 넌 또. 아, 은편. 이거 뭔가 돌려주고 싶은데. 안녕, 안녕, 안녕. 이거 못 여나?
Can we keep moving?
그래? 가자. 못 여는 거 같으니까 계속 가야지 뭐. 어우, 슈 발끝 또 왔네. 어메이징. 어메이징. 아!
How amazing. 귀찮은 애들은 그냥 도끼로 날려서 죽인다. 어이구, 잘한다. 우리 아들 잘해요. 하지만 기절을 못 때려요, 내가. 머리가 안 됐거든요. 다리 걸기. 어우, 맨. 허허, 이렇게 하신다라. 어허. 허! 미안하지만 이거 어? 어쌔신 크리드에서 배웠던 스킬이야, 임마. 이런 룬을 얻을 줄은 난 몰랐어. 정말 좋은 룬이구만. 회피할 때 그거라니. 아, 미안해. 그냥 패링할게. 이 게임은 패링이 우선적이었지. 안녕? 처형이야, 임마. 아, 아들아, 괜히 때리지 마렴. 내가 때릴 타이밍을 못 맞추잖니. 좋아, 한번 가볼까요? 따라 따라. 자, 걸리고 됐다. 헛자.
Okay. Tricky. Very tricky.
부셔. 그 다음에 이것도 부셔. 그 다음에 하나가 어디 있더라? 당기고 당기고.
Think that side hallway will get us to the temple?
We will find out.
기다려봐. 아직 갈 때 아니야. 여기도 있으니까. 너도 부셔 부셔. 당기면 여기도 있습니다. 나 처음에 이거 먹는 거 몰라가지고 그냥 넘어갔는데 다 먹을 거예요, 난. 좋았어. 룬의 팔보호구, 공격용 방어구. 어? 공격용 방어구라고? 공격형? 공격형? 아, 룬을 약간 늘려주는 거구나. 자, 그래도 레벨이 증가된다는 거에 이의를 둬야 됩니다. 아, 저거 열고 가야 되는구나. 의를 들고 가야, 예. 해놔야지. 좋았어. 넌 뭐냐? 뿔잔? 아니네. 아, 또 사과. 어? 벌써 사과 3개 모았어? 아니, 뿔잔은 안 나오고 사과는 지금 6개 다 모았네? 아싸, 기모래.
야, 이제 잘 안 죽겠다. 여러분들 체력이 최대야. 조금만 더 올리면 완전히 최대가 될 수 있어.
You were wrong back there.
Oh?
I know Mother's voice better than anyone. It was her.
Oh my God.
She is gone, boy. Speak no more of this.
Fine.
근데 웃긴 거는 요거 당겨봤자 뭐가 있다는 건가? 없잖아. 깨비. 없어. 당겨봤자 멈출 수 있는 수단도 없잖아. 가야지 뭐. 아, 두 개 제거해야 되네. 짜잔. 제거를 하고 가자. 어우, 야, 납치? 에헤이, 야야야야야. 어허, 우리 아들에게 이상한 행동하지 마시오. 나 화났소. 나 화났소. 괜히 이상한 행동하지 마시오. 어디서 막 개난리입니까? 지지시지요. 우리 애들 때문에 화났습니다. 그 애 가지고 왜 인질로 삼아갖고 나를 괴롭힙니까? 가십시오. 따세. 우리 아들 왜 괴롭혔마? 괴롭히지 마세요. 좋아, 갑시다. 다 부셔. 갑니다. 아버지 길 만들러 갑니다. 아버지 길 만듭니다. 갑니다. 빠세야. 우당탕탕. 어디 내 도끼 가지고 장난질이야. 아, 발로 차? 염병이다, 인마. 어? 쬐어? 도망갔네? 뭐야, 아직 안 도망갔어? 아. 얼어라. 가시고, 한 분. 따세. 아, 도끼로 따세 따세 해야 되는데. 빡! 좋았어. 너는 창에 맞아. 죽어! 죽어! 좋았어.
Thanks.
일단 여기 템들은 다 나중에 먹을 수 있으니까 그냥 갑시다. 열려라 참깨.
Hey, you sure the witch is okay? I'd hate to think she died helping us.
She knew what she was doing.
Okay.
아, 저 상자 먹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문 여는 게 없어 여기에? 다 문을 열려고 하면은 문을 못 열게 돼 있어 이거. 극혐이야.
Ugh, more of it.
헤비.
If we cut enough away, the bridge above us should reappear.
Right.
Expect resistance.
Right.
얘네들은 굳이 다리를 만들 때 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귀찮게 해놨을까? 아니, 생각해보면은 다리를 저렇게 빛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빛이 없으면은 길이 끊기잖아. 뭐야 이거. 호호. 아! 일단 너 한 마리 내려오고 찔리고 찔리고 돌려깎고. 와우! 쟤야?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 저기 가셨네. 뒤지시려고. 굳이 거기 위에서 뭐 하자는 거야? 뭐? 어우, 야, 맨. 야, 뭐예요? 내려와요? 아이고. 끝. 어야, 이상한 거 사요나라, 야. 아이, 뭐 어떻게 죽이기는. 그렇게 죽이지. 아유.
We can use it against them!
그렇게 죽이면 되지 뭘. 나 얘 처음에 어떻게 죽이는지 몰랐는데 지금 잘 알아요. 제가 레이저포 쏠 때 그냥 가슴팍에다가 그냥 때리면 돼. 요런 다음에 이거 하나 주워가지고 던져요. 말아서 입을 열어. 열었을 때 가가지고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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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으로 부셔 부셔! 아, 미안해요. 갑자기 부셔 부셔 광고가 생각났어.
얘 또 뭐냐? 야, 너 또 뭔데? 뭔데 갑자기 나타나서 개난리야? 우후! 우후! 온몸으로 부셔부셔. 아!
Oh, I can't believe that worked!
아, 잠만! 아, 때렸어야 됐는데. 아, 쟤네들 때문에 못 때렸잖아. 너거들 때문에. 아야. 허헛! 처헛! 너거들 때문에. 어? 못했잖아. 아무것도. 마. 뭐야, 넌 또, 마. 이거 봐. 후, 후, 후후. 온몸으로 부셔.
That's his weak spot! Get it!
뭐 나왔니? 아, 몸에서 나왔네. 아! 아, 잠만. 아이, 덜 때렸어. 아이, 덜 때렸는데. 그냥 뒤져라. 그냥 이대로 가라. 어? 안 갔네? 한 번만 더 발사해줄래? 한 번만 발사해줘. 가슴 레이저포 발사! 너도 발사!
I didn't do much.
그래, 아이템 내놔요. 자, 뭐냐 이건? 자, 고대상의 심장, 고대상의 자갈,
There it is.
Watch our backs, boy.
음편. 자, 이건 뭐냐? 자, 조각난 알프하임의 심장. 좋아요. 따! 이건 뭐냐? 자, 요르드의 폭풍. 빠른 속도로 회전하는 근접 공격을 주변 적에게 큰 데미지를 준다. 됐고. 자, 일단 방어구에서 룬 좀 하나 장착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둠의 엘프들의 공격으로 받는 모든 데미지가 15% 감소된다. 이거 껴야 돼요. 안 끼면 나 이 게임 나 진짜 포기하고 때려칠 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는 이거 쳐내기를 성공하면 높은 확률로 체력 버스가 발동된다. 해야겠죠. 안 하면 나 죽어요. 내가 죽어요. 자, 그리고 원거리 공격 같은 경우에는 방패 중에서 이걸 배우시면 됩니다. 투사체를 막으면 충격을 흡수하고 공격자에게 향해 다시 날려보낸다.
아마 공격 중에 이거 있을 텐데. 반격. 일단은 요거. 다음에 이것도 찍자. 다 찍어, 다 찍어. 얘 걸 못 찍긴 했는데, 그건 다음에 하죠. 요르드의 폭풍 보다는 헬의 손길로 기절 먼저 시키는 게 가장 나아. 기절시키고 때리는 게. 그 다음에 이거는 엄청 내려 찍이고. <gasps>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보자. 자, 꼭 누르고. 이야! 뭐야, 열리네?
What's that up there?
알아서 열리네요.
It's freezing at first.
좋아서 얼리고 부스터!
That did it! We brought the main bridge back.
We must find a way up.
자, 고대 신전 다리로 다시 올라가기. 근데 제가 저쪽으로 가는 거면은 이쪽에도 뭔가 아이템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아이템을 위해 내가 왔다.
Ooh, good find.
감사합니다. 아이템을 위해 왔습니다. 다음 체력을 위해 내가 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안 좋은 것 같아. 샤치의 발톱이 뭔가 안 좋아. 이거 하려면은 이거 서리 거인의 광분, 이게 최고야.
Huh. Guess the light makes more than bridges. Maybe this will spit us out on top.
아, 저거 문을 어떻게 열지 근데? 아, 저거 열고 저거 먹고 싶은데. 몰라, 저거 깔끔하게 포기합시다. 깔끔하게 포기하고 가는 게 낫지. 여기네.
Look! The blue door! We made it!
오케이, 오케이. 자, 일로 가면은 애들이 또 나오겠지? 안 나오네? 좋아!
No, I will never get used to walking on solid light.
The door. There's no seam.
틈새가 없다.
What?
We have a problem.
자, 신전하러 들어갈 다른 방법을 찾아라. 하지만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뭔가가 있죠.
More of those bells.
A Nornir chest must be nearby.
아, 하나, 둘, 셋. 됐다. 와, 나 방금 더 되돌아오는 도끼에다가 안 맞았으면 나 못 먹었어. 다행이다. 먹었어. 자, 뿔잔 3개 모았다, 드디어. 자, 핏빛 봉밀주를 담은 뿔잔 3개를 모았다. 최대 분노가 증가합니다. 좋아. 아, 다행이야. <laughs> 다행이야. 저거, 와, 나 좀 실패했으면 나 또 극혐할 뻔했어. 자, 계속 가죠.
The dwarf again.
Sindri?
잠깐만, 그 전에 신화, 벽.
Here, boy.
자, 여기 뭐가 있냐? 봐봐.
Another one.
This giant's a sorceress.
마법사? 그로아?
Her name is Groa. Looks like she had
Whoa! You killed an ancient?
와, 얘.
Yes.
Was it difficult?
Yes.
Is that all you're gonna give me?
Yes.
왜지, 왜 저래?
Oh, I could use a distraction.
자, 일단 방어구에서 보시면은 이제 고대상의 심장 해가지고 이제 고대상의 견갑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딱히 없죠. 만들 수 있는 게. 일단 최대 체력이 높아져가지고 딱히 이제 그건 필요 없는데. 적을 공중에 띄우면은 높은 확률로 힘의 선물을 발동한다. 이거다. 띄워야지. 그래, 띄우는 걸로 가자. 장착. 됐고. 미안하다, 너한테 이제 줄 게 없다, 얘야. 돈이 없다, 돈이. 자, 룬 8 보호대 이거 빨리 얻어야 될 텐데. 룬 관련된 거. 가자.
Was there something else?
없어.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오케이.
This way.
Hey, how did Sindri get ahead of us?
He and the blue one do seem to travel quickly.
Huh. We're inside.
좋아서 돌아왔지. 아, 연병 또 왔어.
Of course.
아,
Enemies ahead!
야, 저 새끼 부활시키는.